우리 국민의힘은 정정당당하고 깨끗하게 경쟁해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. 도지사 김은혜,
김은혜,
시장은 김필여,
김필여.
안양 시민들의 뜨겁고 깨끗한 한 표로 안양시의 역사를 새롭게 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깨끗한 한 표가 안양을 갖고 나가고 안양을 보다 더 깨끗하게 만들어 갈 것입니다. 우리 국민의힘은 바로 여러분들, 여러분 국민과 함께, 여러분의 힘과 함께 우리 안양을 새롭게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양 시민 여러분의 깨끗한 한 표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